미각절친!
미각절친! 아, 아, 짜, 짜잔!
와!
와, 좋아, 좋아. 오늘은 술안주를 좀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.
네. 음. 네.
우리가 장을 봤는데 나의 favorite이지.
또 요즘 이게 유행하잖아요.
오징어.
오징어 게임. <laughs> 여기
오징어, 징어, 징어, 오징어.
아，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。
오징어 였습니다.
오늘은 오징어 튀김을 한번 해볼까 해. 오징어!
가자, 오징어. <laughs>
자, 그러면 먼저 오징어를 손질을 하자. 오징어 링처럼 요렇게 쓸면 돼.
음.
내장 다 빼고 파슬리 가루 조금, 튀김가루를 물 넣어서 찐득하게.
어.
자, 오,
아, 튀김가루에 묻혀. 와. 오, 노릇노릇.
와, 노릇노릇, 와,
세상에. 그리고 이것도 김부각 요즘 어, 김에 라이스 페이퍼 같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.
김부각, 김부각 또 얼렁얼렁 튀겨야 되겠다. 김부각은 금방 튀기니까. 와우.
直接把这个紫菜放进去 吗？
어, 어, 하나씩 하나씩 넣어.
음, 나서 밑에 떨어졌다가 올라오면 바로 꺼내.
한 개씩 따로따로. 어, 어, 근데 이거는 바로바로 안주 딱이다, 정말.
음.
어, 다 됐어, 벌써.
자, 이렇게 해서 오징어 튀김이랑 김부각 튀김이 다 됐어.
네. 아, 좋다. 어, 이거 뭐 먹어야지? 링.
잠깐만, 건배는 하고.
어, 네.
오 해봐.
오.
오래도록!
징!
아, 징그럽게
어!
어울리자! 아,
자.
응. 대박. 바삭바삭. 속에 오징어 쫄깃쫄깃. 맛있지?
이거 우리 집 앞에 떡볶이집보다 훨씬 맛있어.
음, 그럼.
달라, 달라. 네, 뭔가 좀. 아, 저 소리.
아, 어, 김, 김부각 미쳤다.
음!
김부각.
근데 너무 쉬워. 어떻게 이 맛이 나오지?
와!
아이고.
哇，这啪嚓啪嚓特别脆，
이게 먹다가 어, 나 오늘 이렇게 술 먹어도 괜찮나 싶을 때 이제 홍삼 절편 먹어주면 뭔가
음. 이것도 맥주 안주로 좋지.
대박이지.
소주 안주로도.
여기 보면 우와! 우와! 이만큼! 보여?
왜 이렇게 커?
진짜 맛있다.
음, 음. 전혀 안 써.
甜甜的味道。
음.
그래서 맥주가 땡겨.
아, 맞아.
어.
짠.
我从来没有想到过红参切片还能当做下酒菜。
또 왜?
어, 이 고급 안주야.
어느덧 습관이 된 이 시간, 정신없이 또 하루 잘 버텼구나.
미각절친!
미각절친!